지난편 카톡 꿀팁 제1탄으로 어찌 보면 멍멍이도 알고 음매도 알고 있는 꿀팁을 참신하진 않지만 재밌게 전수한 고니. 그 고니가 어찌 보면 뻔할 수 있는 카톡 꿀팁 제2탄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시작전에 얼마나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밑밥을 까는지 한번 알아가 보자. 고니의 카톡 꿀팁 제2탄 시작합니다. 11번째, 선물 확인 및 선물하기 기능입니다. 주는 쪽에 익숙하다 보니까 받은 선물에 대해서 망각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선물하기 기능은 저도 주로 애용을 하는데 플러스 버튼 누른 다음에 선물하기 들어가서 선물할 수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신 기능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선물 확인은 1초 만에 어디서 해요? 1초 만에 생각 안 났죠? 이 팁 유용할 겁니다. 오른쪽에 점 3개 아이콘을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my가 있어요. 내 이름 옆에 my를 눌러보면 이렇게 교환권부터 받은 선물을 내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정말 좋은 마음으로 나 생각해서 준 선물 쟁여두지 마시고요. 바로바로 확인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상대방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다음에 더 좋은 거 주면 되죠. 12번째! 자, 12번째는 블랙 모드입니다. 보시면 카톡이 되게 어둡죠? MR님 덕분에 블랙 모드에 대해서 입문을 했지만 막상 써보니까 어두운 데서 내가 핸드폰을 해도 눈이 안 아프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아니라 배터리도 더 길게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우측 하단에 삼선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 보면 화면 아래에 테마라고 있죠. 이걸 눌러주세요. 여러 가지 다양한 기본 테마들을 카카오톡에서 제공을 하는데 가장 노멀한 블랙 모드 테마는 바로 이 블랙이라고 하는 테마입니다. 색은 거의 흑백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카카오톡에서도 블랙 모드로 내가 배터리 효율성을 가장 좋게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저는 기본 블랙보다 아래쪽에 있는 고대비, 요게 노란색이 더 포인트가 이뻐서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알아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13번째, 채팅방 상단 고정 기능입니다. 이것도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 소중한 지인들, 여자친구나 가족들, 카톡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상단으로 빼놓으면 그 사람 찾기가 굉장히 수월하거든요. 상단으로 빼놓는 방법은 상단 고정하고 싶은 채팅방을 목록에서 꾹 누르시면 채팅방 상단 고정이라고 하는 목록이 중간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 위쪽으로 이렇게 빠져요. 심지어 나와의 채팅도 이렇게 상단으로 빼놓을 수가 있습니다. 최대 5명까지의 설정이 가능하니까요. 자주 쓰는 채팅방이나 지인들을 최상단으로 뽑아서 자주자주 대화해보세요. 14번째, 프로필 꾸미기입니다. 프로필 잘 꾸며놓고 계신가요? 저는 나름대로 제가 좀 이쁘게 꾸며봤는데 어때요? 괜찮나요? 예전에는 여기가 그냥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사진만 놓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 뭔가 조금 특별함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영상을 추가해서 프로필로 쓰고 있습니다. 쓸 수 있는 방법은 내 프로필을 누르고 가운데 프로필 편집을 눌러주세요. 동영상에 음악이 있으면 이렇게 음악도 같이 들리게 되고요. 여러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 음악 플레이어도 이렇게 추가할 수 있고 테마 같은 것도 추가할 수 있고요. 스티커도 붙일 수가 있고 글씨도 적을 수가 있고 배경 같은 것도 여기서 더 추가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기념일까지도 이렇게 체크가 가능합니다. 이게 너무 관종처럼만 꾸며놓지 않으면 근데 나 관종인가? 15번째, 나와의 채팅 기능입니다. 정말 필수 기능이자 정말 자주 애용하는 기능이에요. 메모장을 공유할 때도 너무나 좋고 저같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자주 쓰는 기능 중에 하나일 거예요. 사진부터 해서 뭐 영상부터 다 보낼 수가 있고 그냥 소형 클라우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기능 아시나요? 우측 상단에 삼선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사진하고 동영상이 있는데 내가 모든 단카방이나 개인 채팅방에서 주고받았던 사진하고 동영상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채팅방을 눌러보면 이 채팅방에서만 썼던 사진들이 다 나와요. 이렇게. 물론 당연히 그 채팅방에 들어가서도 똑같이 우측 상단에 삼선 아이콘을 누르고 사진 동영상을 누르면 다 뜨게 되죠. 여기서도 아래쪽에 내 서랍 바로가기 이거 눌러보면 아까 제가 나와의 채팅에서 보여드렸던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도 다 저장도 가능하고 모든 사진들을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 기능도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6번째, 좀 재밌는 기능이에요. 제비뽑기와 사다리게임 그리고 계산기 기능입니다. 저는 이 샵 기능을 진짜 이용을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냥 샵 기능으로 웃긴 짤 같은 거, 시무루 이런 거 채팅하다 보내면 되게 재밌어요. 많이들 이용하시죠. 그런데 이 기능이 포털 사이트 기능뿐만 아니라 샵 다음에 제비뽑기, 카톡 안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제비뽑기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다리 게임도 검색해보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특히나 어디 뭐 MT나 OT, 술 마시면서 게임할 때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 될 것 같아요. 이 기능 몰랐을 때는 종이를 막 찢어가지고 제비뽑기 하고 막 그랬었는데 우리 고라니 분들은 좀 스마트하게 가자고요. 그리고 계산기 기능도 있어요. 샵 하신 다음에 똑같이 계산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자체적으로 또 계산기가 있습니다. 17번째, 텍스트콘입니다. 이 기능도 약간 좀 재밌는 기능이에요. 샵 하신 다음에 텍스트콘을 검색해 주시면 이렇게 간단한 카드를 만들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을 적은 다음에 꼭 오른쪽에 미리 보기를 눌러주셔야 돼요. 안 누르면 이렇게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메모지를 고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말풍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보내줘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감동을 줄 때 표현을 더 확실하게 하고 싶을 때 쓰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18번째, 이모티콘 기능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두 번 눌러서 이모티콘 보낼 수 있다는 거는 아실 거예요. 그리고 즐겨찾기 기능도 아실 거예요. 자주 쓰는 이모티콘은 이모티콘 누른 다음에 좌측에 별표를 눌러서 이렇게 추가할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는 되게 보편적인 기능이잖아요. 그리고 이모티콘 정렬하는 법도 당연히 아시겠죠. 이렇게 쭉 넘기다 보면 아 진짜 이모티콘 더럽게 많네. 끝에 가서 톱니바퀴를 누르고 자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이모티콘 목록이 뜨게 되는데 정말 많죠. <laughs> 진짜 약간 현타 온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오른쪽에 숨긴 아이콘에도 저는 이렇게 많습니다. 정말 더럽게 많이 샀네. 삼선 아이콘을 눌러서 이렇게 순서 정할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숨긴 이모티콘이라고 있습니다.
내가 자주 쓰지 않는 이모티콘을 굳이 목록에 추가해서 막 어지럽게 쓰실 필요가 없어요. 이모티콘 목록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선택 영역을 잡고 그리고 숨기기 눌러보면은 숨긴 이모티콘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래로 내리고 싶다 그러면 맨 아래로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요. 제발 우리 고라니 분들 많이 사지 마세요. 약간 현타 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계속해서 더 살 거예요.
이 뭔 개소리야!
그래서 이렇게 이모티콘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지금 이모티콘 10% 할인 중입니다. 19번째! 눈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 좋은 기능인데요. 카카오톡에 글자가 너무 작다고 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아요. 카카오톡 글자를 키우는 법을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은 이 설정에 들어가서 글자와 스타일 가신 다음에 글자를 키우시는데 이거하고 상관이 없이 카카오톡 안에서 글자를 키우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가신 다음에요. 점 3개 아이콘 눌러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눌러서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돋보기를 눌러주시고 글만 검색해도 이렇게 글자 크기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눌러서 글자 크기를 내 편의대로 이렇게 맞춰서 사용해 보세요. 저는 한 요 정도 크기가 가장 좋아서 이렇게 놓고 쓰고 있습니다. 20번째! 자, 마지막 20번째입니다. 저도 설명하면서 참 길다라고 느끼는데 아직까지도 보고 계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새로운 친구를 연락처로 등록하는 방법이에요. 우리는 보통 밖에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거나 전화번호를 교환을 할 때 전화 기본 어플에 들어가서 이렇게 저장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카카오톡을 주로 쓰니까 친구 목록에 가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돋보기 옆에 사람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연락처로 추가가 있거든요. 우리 고라니 이름을 적고 이렇게 번호를 저장을 하면은 연락처로 친구 추가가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휴대폰 연락처에도 추가하시겠습니까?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확인을 누르면 기본 주소록 저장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오, 좋죠. 자, 이렇게 총 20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너무 많죠. 저는 이 20가지 기능을 여러분들이 다 안 쓰시더라도 이 중에서 한 3, 4가지만 여러분들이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진짜 굉장히 행복합니다. 저도 우리 고라니 분들에게 뭔가 도움을 주고자 유튜브부터 뭐 블로그, 웹사이트, 카페 등 정말 수많은 꿀팁들을 많이 봐보고 그 중에서도 아, 이 기능은 좀 괜찮네 라고 생각한 것만 제가 망라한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고요. 겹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다면 당신은 카톡 쌉고수. 어떻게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날씨가 이제 비가 오고 나면 굉장히 쌀쌀해질 것 같아요. 환절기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 그럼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빠이! 혹시라도 이 20가지 외에 정말 유용한 카톡 꿀팁 알고 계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